채하라TV.
와, 잘 나온대.
돌아와 주신다고 맹세하고 떠나셨죠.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
찍고 있.
500원 없냐? 어이, 500원. 맞나? 500원인데?
조심해.
아빠 아까 첫 번째가 찍고 있을래?
100원이구나.
응, 응.
안 돼.
조심해. 얼른 가봐. 앞으로 가, 앞으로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빠가 찍고 있다, 나도.
안 무서워, 나영이?
나 안 무섭지.
응.
나 혼자서 잘해줄게.
원사 잘할 수 있어?
와, 바다다. 안 갔네? 헐! 아빠, 나 줘봐. 내가 찍고 있을게.
되게 찬란하겠네.
아.
빠진다, 조심. 우쭈.
근데 여기는 왜 유리로 지워졌지?
바다 나오더라. 잠깐 앉아봐. 앉아봐. 가봐야 해.
어디가?
어디가? 라영아, 엄마 여기 있는데. 저기 있는데 안녕, 잘 가.
아빠,
저기 있어. 빨리 와. 이쪽으로 가야 돼. 얼른 와. 가자. 안 무섭니 너? 너 엄청 무서울 것 같은데. 여기 봐봐 지금. 그래. 안 무서워?
응, 안 무서워.
여기 그러면 들어가 봐. 여기.
여기?
들어가 봐. 거기 가봐. 오. <laughs>
아이, 무서워.
무서우면 나와야지. 거기 있어.
아, 무서워.
손 아야 해. 뭐가 있어? 아이고. 와, 저기 소양강천에 있네. 소양강천에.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이렇게. 네, 여기에 요 분이 소양강천이야. 여기가 소양강 스카이워크입니다.
저기 우리가 있어, 봐봐.
뭐야, 뭐하냐, 호미야.
신기하다.
응?
빠진다. 빠진다.
너 안 무섭니?
응, 너무 무섭다.
아빠 무서운데. 가자.
들어가봐.
가자. 라야, 여기 동전 있다, 동전.
들어가봐.
누가 여기 동전 넣어놨네.
뭐? 아, 무섭다.
가자, 얼른 가자, 이제 가자.
응, 무섭다.
가자고.
안 무서워.
야.